블링크들에게 너무 기쁜 소식이 있죠. 바로 다음 달이면 지수의 첫 주연작 설강화가 방영될 예정인데요. 다른 멤버들의 첫 솔로 데뷔와 다르게 지수의 연기 도전은 더 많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수가 활동 영역을 더 넓혀가는 만큼 최근 아이돌 커뮤니티에서 여돌 중 만능 엔터테이너는 이라는 주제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지수가 당당히 1위로 선정됐는데요. 지수는 노래와 춤뿐만 아니라 예능, 모델, MC, 작사, 디자인, 이제는 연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그야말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블랙핑크의 대히트곡 Lovesick Girls 가사에 지수가 참여하여 뛰어난 작사 실력을 자랑하기도 했었죠. 이외에 지수는 솔로 무대를 위해 제드의 Clarity와 토블로의 스테이 하이 한국어 가사를 도맡아 쓰기도 했습니다. 또한 2017년부터 2018년까지 인기가요 음악방송의 MC로 활약하며 뇽안뇽안이라는 귀여운 유행어까지 탄생시킨 지수는 라인프렌즈에서 자신처럼 귀여운 치치라는 캐릭터를 디자인하기도 했는데요. 특히 임미샤와 프랑스 명품 브랜드 디올 패션과 뷰티의 뮤즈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지수는 패션 업계까지 파워 영향력을 보여주며 남다른 글로벌 스타 지위를 증명했습니다. 덕분에 지난 9월 파리 패션위크에 참석했을 땐 수많은 인파가 몰렸을 뿐만 아니라 해외 언론의 관심을 한몸에 받기도 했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나날이 파급력이 커지는 지수는 여러 화보에서도 레전드급 미모와 수준급 화보장인의 포스를 풍겼는데요. 사실 화보만 봐도 지수의 얼굴이 천상 배우상이라는 걸 단번에 알 수 있죠. 그래서 그런지 지수의 설강화는 방영 전부터 엄청난 기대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설강화에서 달달한 로맨스를 보여주는 정해인과 함께 하퍼스 바자에서 공개된 커플 화보는 두 사람의 현실 케미를 뽐내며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정말 커플처럼 잘 어울리는 케미 때문인지 설강화의 뮤직 프롤로그는 공개 일주일도 되지 않아 조회수 총 500만 회를 돌파하며 흥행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수는 설강화 인터뷰 중에서 멤버들이 꼭 본방사수를 하겠다고 한다. 촬영하는 동안에도 워낙 자주 연락하며 늘 응원해줬다. 멤버들이 너무 궁금해하니까 저도 힘이 나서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 라고 말하며 멤버들을 향한 고마운 마음을 나타내기도 했는데요. 무엇보다 연기라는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지수를 향한 글로벌 팬들의 기대와 관심 역시 뜨겁습니다. 12월 18일 오후 10시 30분에 JTBC에서 첫 방송하는 지수의 첫 주연작 설강화. 연기자로서 첫 발을 내디딘 지수를 향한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